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수고 많으십니다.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예, <laughs> 예.
자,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예, 켐트로스 8,090원에 15%입니다.
아, 매수가 비중은요?
8,090원에 15%요.
아, 그래요? 아, 이거 저번에 제가 상담을 한 것 같은데, 이거.
예.
켐트로스하고 켐트로릭스를 상담을 하다가 아, 종목을 맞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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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지 않아요?
예, 맞아요. 그냥 3월 4일 날이었습니다.
예, 목소리가 낯익어가지고요. 예, 한번 통화했던 기억이 있어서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예, 맞아요. 아, 좋아요. <laughs> 많이 올랐네요. 그죠?
예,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전화드렸는데요.
네, 매물대 왔어요.
제가 그때 그 단가는 똑같고 30%에서 제가 13,000원에서 15%는 제가 이익 실현했거든요.
예. 네. 네네네. 잘하셨어요.
근데 15%는 이제 제가 15,000원이 어떻게 되나 궁금한데 그게 넘었으면 좀 가지고 있을 생각이고.
예, 넘어갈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
네.
밑으로는 제가 11,000원 밑으로는 제가 매도를 걸어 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아, 좀 더 갖고 가는 거 어떨까요?
그래서 저도 좀 갖고 가려고 생각을 하는데 멘토님 고견이 어떠신가 해서.
네. 이게, 아, 저는 이 자리는 그 매물이라 그래요. 이게 뭐라 그러면 이게 round figure라고 하거든요.
예.
흔들 얘기할 때 매물대예요. 근데 지금 윗꼬리가 좀 많이 있잖아요.
예.
예, 기술적.
예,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.
네, 맞아요. 이게 소화하는 그 자리예요.
예.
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업황이라는 부분들은 다 알고 있잖아요. 뭐 2차 전지 쪽, 이 업황은 뭐 누구든지 다 알고 있어요.
네.
근데 이제 장비, 소재 뭐 이쪽으로 순환매 타는데 이제 그 업황에 대한 부분들은 주가를 반영시키고 있거든요.
예.
그러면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건 테크니컬 방법을 봐야 되거든요. 테크니컬하게 여기서 걸리는 자리와 매물을 소화하는 자리인데 이 자리는 위쪽으로 더 열릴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쌍봉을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. 지금 보면 고점, 예, 쌍봉을 만들어요.
예,
거의는.
고점 19,000원짜리 그까지 갈 수 있겠다 그 말씀이시죠?
제가 볼 때는 그래요. 그러니까 15,000원까지는 우리가 일단 1차 try 한번 해보고요. 15,000원짜리고 15,000원 넘어가면 위쪽도 있거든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클이에요.
예.
사이클이 지금 2년 고점 찍고 2년 정도 조정 줬잖아요. 올해가 2년 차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올해는 업사이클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한번 이제 일단 뭐 나머지는 이제 수익을 챙겼기 때문에 15,000원까지 홀딩 의견 드릴게요.
예. 아, 예.
15,000원 이제 그 자리에요. 이제 넘어가면 이제 그 자리까지 열려 있거든요. 그러니까 15,000원까지 홀딩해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